오케이, 수생촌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잡고 나면 이 뒤쪽 램프 두 개 있는 쪽으로 뜁니다. 예, 중간중간에 뭐 아이템은 드시면 되고요. 어, 점프. 뭐 주위는 이렇습니다. 나중에 좀 사사치 뒤져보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. 오오오. 이렇게 뛰고, 요 밑에 램프 보이시죠? 오케이. 첫 번째 램프, 여기가 수생촌 램프입니다. 음, 불상에서 보면, 예, 요 수생촌, 요 수생촌 램프, 이 램프입니다. 자, 여기서 제가 다 뒤져보니까 요 집 뒤에 아이템 하나 있고, 저 앞에 보이는 저 불 있죠, 불. 저기가 그 상인입니다. 상인. 간단하게만 설명드리고 가겠습니다. 여기가 상인. 예. 그리고 그 요 위에는 잡으면 계속 리젠이 됩니다. 그러니까 요 집 뒤에 아이템 하나 있고 그대로 진행하겠습니다. 여기는 뭐 주위를 쫙 다 돌아봐도 큰 게 없습니다. 뭐 그게 첫 번째 집에 여기 안에 엔피씨가 있습니다. 요 안에 아, 엔피씨 보시고, 두 번째 집 안에는 없습니다. 그리고 반대쪽 저기도 뭐 크게 뭐 그런 거 없습니다. 요 좌쪽에도 뭐 크게 그런 게 없고, 이대로 쭉 진행합니다. 저 앞에 램프 보이시죠? 아, 여기가 두 번째 램프입니다. 앉아버립니다. 이렇게 이러면 어그로가 끝나버리죠. 자, 방향을 설명하자면 지금 여기 온 방향, 그리고 여기는 전부 다 뭐 아이템 파밍 뭐 이런 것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어, 이쪽도 아이템 파밍이고, 진행 방향은 이 방향입니다. 오케이. 여기 한번 둘러보시면 쭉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볼 때는 일단은 몹들이 잡으면 되살아난다는 거, 바닥에서 몹을 이렇게 발을 잡는다는 거, 약간 몹들이 특징이 있습니다. 오케이, 감사합니다.